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불교에서 가장 중요한 날 중 하나인 부처님 오신 날에 대한 아주 흥미로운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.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세요? 전 세계 불교도가 이 날을 다 같이 한나란시에 기념하면 어떨까 하는 생각 말이에요. 바로 그 아이디어에 대해서 저랑 같이 한번 깊이 파헤쳐 보시죠.
그럼 질문 하나 드려볼게요. 부처님 오신 날, 언제죠? 너무 쉬운 질문이라고요? 근데 이게 생각보다 간단한 문제가 아닙니다.
왜냐고요? 전 세계가 같은 날 기념하는 게 아니거든요. 자, 보시면 우리나라는 음력 4월 8일이죠. 근데 인도나 유엔에서는 웨삭데이라고 해서 인도력 2월 보름에 기념하고요. 심지어 바로 옆 나라 일본만 해도 우리랑 달라서 양력 4월 8일이에요. 완전 제각각이죠. 똑같은 날을 기념하는데 날짜는 이렇게나 다른 겁니다. 아니, 도대체 왜 이렇게 날짜가 다 다른 걸까요? 그 이유를 지금부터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.
이유를 따져보면 크게 한 세 가지로 볼 수 있어요. 가장 큰 건 역시 달력 문제예요. 우리는 음력을 쓰는데 일본은 양력을 쓰고 또 인도력이라는 것도 있잖아요. 기준이 다르니 날짜가 달라지는 건 어찌 보면 당연하죠. 그리고 또 역사적인 사건도 영향을 줬습니다. 예를 들어 일본 같은 경우는 메이지 유신을 거치면서 양력으로 바꾼 거고요. 마지막으로는 시간이 흐르면서 전통이라는 게 조금씩 바뀌잖아요. 그런 자연스러운 변화도 한몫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.
근데 진짜 재밌는 건 말이죠. 사실 우리나라의 부처님 오신 날도요, 처음부터 지금 같았던 건 아니라는 점이에요. 원래는 욕불일이라고 해서 본 행사 전에 미리 불상을 정성껏 닦고 기도를 올리는 뭐랄까 준비 기간 같은 날이었어요. 근데 이 준비하는 날이 시간이 지나면서 아예 부처님이 태어나신 걸 기념하는 불탄일로 의미가 커진 거죠. 그러니까 전통이라는 게 딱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계속 바뀌어 왔다는 걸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.
바로 이런 배경 때문에 나온 아주 중요한 제안이 있습니다. 바로 이 기념일의 날짜를 하나로 통일하자는 거죠.
이 제안 아주 명쾌합니다. 나라마다 다른 날짜 말고 딱 하루를 정해서 전 세계 불교도가 다 같이 축하하자는 겁니다. 왜냐? 우리는 모두 부처님의 제자다라는 걸 하나된 모습으로 세상에 보여주자는 거죠. 정말 강력한 메시지 아닌가요?
자, 근데 여기서 이런 생각이 들죠. 좋은 아이디어인 건 알겠는데 그게 과연 가능할까요? 오랜 전통을 바꾸는 게 말처럼 쉬운 일은 아니잖아요.
이 제안을 하는 사람들은 아주 중요한 포인트를 짚고 있어요. 바로 관습은 절대로 변하지 않는 게 아니다라는 겁니다. 생각해보면 그렇죠. 시대가 바뀌고 상황이 바뀌면 관습도 바뀌는 게 당연하고 실제로도 늘 그래 왔으니까요.
그 증거가 멀리 있지도 않아요. 바로 우리나라에 있습니다. 혹시 기억나세요? 몇 년 전, 2020년에 코로나19가 정말 심각했잖아요. 그래서 원래 음력 4월 8일이었던 봉축 법요식을 한 달 뒤로 미뤘습니다. 그때 주요 종단들이 다 같이 모여서 큰 문제 없이 날짜를 바꾸기로 합의했거든요. 이게 뭘 보여주겠어요? 필요하다면, 그리고 모두가 마음만 모으면 기념일 날짜는 얼마든지 바꿀 수 있다는 걸 우리가 직접 경험한 셈이죠.
물론 반대하는 목소리도 만만치 않습니다. 아니, 잘 지켜오던 전통을 왜 굳이 건드려서 시끄럽게 만드냐, 뭐 긁어부스럼이라는 거죠.
그런데 이 제안을 한쪽에서는 정말 기가 막힌 반박을 내놓습니다. 들어보세요. 부처님의 출현이야말로 세상에서 가장 의미 있는 풍파였다. 와, 정말 멋진 말 아닌가요? 기존의 낡은 생각을 깨고 새로운 깨달음을 주신 게 바로 부처님이잖아요. 그런 것처럼 이 날짜를 통일하려는 시도도 그냥 시끄러운 일이 아니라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가려는 의미 있는 움직임이라는 거죠.
자, 그럼 이제 날짜라는 껍데기를 넘어서 이날을 기념하는 진짜 의미가 뭔지 그 속을 한번 들여다볼까요?
부처님 오신 날을 기념하는 진짜 이유는요, 바로 나 자신을 찾아 떠나는 여행을 시작하는 날이기 때문입니다. 부처님이 이 세상에 오셨다는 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자기 내면을 들여다보고 진짜 나를 찾는 그 위대한 여정을 시작할 수 있게 됐다는 뜻이거든요. 바로 그 시작을 축하하고 기억하는 날이라는 거죠.
아니, 잠깐만요. 그렇게 중요한 날이면 차라리 매일 기념하는 게 더 좋은 거 아닌가? 이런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. 근데 사람이 참 간사하죠. 매일이 기념일이면 오히려 그 소중함을 잊어버리고 그냥 무뎌진다는 거예요. 일종의 매너리즘에 빠져버리는 거죠.
그래서 딱 하루를 정하는 게 정말 중요해지는 겁니다. 첫째, 그날만큼은 우리가 의식적으로 아, 부처님이 오셨지 하고 기억하고 되새기는 거죠. 둘째, 그날을 계기로 보시 같은 좋은 일도 하고 내가 가진 복을 다른 사람들과 나누는 겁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세상 모든 생명이 다 함께 행복하기를 바라는 그 마음을 하나로 모으는 아주 특별한 시간이 되는 거고요.
자, 이제 이야기를 마무리할 시간인데요. 모두가 한날에 기념하는 그 날을 상상해 보면서 이 논의를 정리해 보겠습니다.
전 세계 모든 불교도가 딱 하루, 같은 날에 부처님 오신 날을 기념하는 세상. 한번 상상해 보세요. 단순히 날짜 하나 맞추는 것, 그 이상의 의미는 과연 무엇일까요? 이 질문은 우리에게 단순히 날짜 문제를 넘어서서 우리가 지켜온 전통이란 무엇인지, 또 더 나은 미래를 위해 어떤 변화를 만들 수 있는지, 그리고 전 세계가 어떻게 하나가 될 수 있는지 정말 많은 생각을 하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.